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씨씨에스 뉴스입니다. 에코폴리스 출자 동의안이 원안대로 십팔 일 충주시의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에코폴리스 개발에 가속도가 붙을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보도에 황신혜 기자입니다.
의사일정 제구항 충주 에코폴리스 지구개발 출자 및 의무부담 동의안을 산업건설위원회에서 심사보고하신 바와 같이 충주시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표류하던 충주 에코폴리스 지구개발 출자 및 의무부담 동의안이 십팔 일 충주시의회 백구십일 회 임시회 본회의에서 통과됐습니다. 기존의 충주시의회는 면적을 모두 개발하겠다는 충북도와 충북경제자유구역청의 개발 확약서를 요구하며 출자 동의를 미뤘었는데 원안대로 처리하는 것으로 입장을 바꿨습니다. 충주시의회가 에코폴리스 개발 발목을 잡는다는 비판을 우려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 충주시는 자본금 삼십억 원 중 출자 비율 십 퍼센트인 삼억 원을 투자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시행사인 현대산업개발 측의 조건을 모두 들어주게 되고 에코폴리스에는 자동차 부품을 중심으로 한 산업단지와 휴양 주거시설이 조성됩니다. 하지만 특수목적법인 설립 기한이 다음 달까지인 것을 고려하면 사업 추진을 위해 남은 시간이 얼마 되지 않습니다. 충주시의회에서 동의안 통과로 난항을 거듭했던 에코폴리스 개발이 순조롭게 이루어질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씨씨에스 뉴스 황신혜입니다.